인천 검단 신도시에서 제일풍경채 검단 4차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올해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분양가상한제 적용 단지입니다. 신도시라 서울과 경기도 거주자들도 50% 물량에 당첨 가능하며 1000세대 이상 대단지에 신규 역세권 호재가 있습니다. 아파트 입주자 모집 공고는 11월 27일에 발표됐으며 청약홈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청약 일정은 12월 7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12월 8일에 1순위 진행하며 당첨자 발표일은 12월 15일입니다. 분양가는 최고가 기준 전용 84A 타입 5억 4,900만원 수준이며 아파트 입주 예정일은 2027년 2월입니다. 단지는 인천 검단 신도시 22블록 현장으로 전용 84에서 110 타입 1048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목향초등학교와 불로중학교 등이 가깝고 인천 1호선 연장노선 102역 예정지가 있습니다. 아파트 커뮤니티는 피트니스 센터와 실내 골프 연습장, 키즈라운지 등이 있습니다. 아파트 청약 신청은 만 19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검단 신도시는 대규모 택지에 해당하기 때문에 서울이나 경기도 거주자에도 50% 물량 배정합니다. 특별공급이랑 일반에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청약통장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용 85 이하 청약가점제 40%, 추첨제 60%, 전용 85 초과 추첨제 100%로 당첨자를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12개월 이상의 세대원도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생애 최초는 평생 한 번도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어야 하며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 소득세는 최근 1년과 과거 5개년도 납부 실적 등이 필요하며 생애 최초 당첨자 선정은 100% 추첨으로 진행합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7년 이내 세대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당첨자 선정은 소득에 따라 우선과 일반으로 나눠지며 추첨제 30% 물량은 소득 제한이 없는 대신 자산 제한 3억 3,100만 원을 적용합니다. 자산 기준을 초과하는 분들은 소득 기준을 충족하면 당첨될 수 있습니다. 당첨자는 혼인기간 중 계속해서 무주택 유지해야 1순위로 소득과 신혼부부 순위, 거주지역과 자녀수 순서로 선정합니다. 그리고 추첨제 물량은 자녀가 없어도 당첨될 수 있습니다. 미성년 자녀가 3명 이상이면 다자녀 특공 가능합니다. 자녀에는 태아와 입양한 아이도 포함하며 세대 분리된 자녀도 세대원으로 인정합니다. 당첨자는 100점 만점 가점표로 진행하며 자녀 수와 신청자 나이가 많을수록 유리합니다. 만 65세 이상 부모님을 3년 이상 부양하면 노부모 특공 대상입니다. 부모님은 배우자의 직계존속도 포함하며 부모님들도 모두 무주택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님도 자녀와 같은 주민등록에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당첨자 선정은 청약 가점제 점수로 진행합니다. 특별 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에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일반 공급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총 84점 만점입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기간은 만 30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30세 이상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1년 이상, 부모님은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형이나 동생, 처제 등은 부양가족이 아닙니다. 다음으로 추첨제는 75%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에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는 현재 집이 없거나 1주택 세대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